안녕하세요. 저는 한컴캠퍼스의 박소영 강사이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여러분이 그림을 또 올려놓고 싶은 거죠. 예. 삽입에 가셔서 그림. 자, 그래서 삽입에 가셔서 그림을 누를게요. 그림. 그림 눌러주세요. 그림. 예. 여행. 예, 이거 누르시고 삽입. 그럼 이렇게 들어오지요. 예, 여행 누르시고 이렇게 들어와요. 슬라이드에 이 사진 들어왔잖아요. 그런데 보시면 뒤에 배경이 있어요. 배경 색깔이. 예. 그래서 이 배경 색깔이 있어서 여러분이 이렇게 갖다 놓으시면 뒤에가 안 보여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이미지의 효과 중에 뭐가 있냐면 이미지에서 바로 배경을 여러분이 투명하게 만드시는, 투명하게. 배경 색깔을 없애는 거죠. 뒤에 배경이 색깔이 한 가지일 때요. 한 개. 한 개일 때와 여러 개가 있을 때가 좀 달라요. 그래서 배경이 단색일 때는 하나밖에 없어요. 예, 지금 여기처럼 이럴 때는 좀 하는 방법이 좀 쉽지요. 그래서 요 배경을 지우려고요. 투명하게 만들려고요. 예, 그럼 어떻게 하시냐면 바로 얘가 선택이 돼 있는 상태에 저 위에 그림 도구를 보시면 서식이 눌러져 있어야죠. 자, 그림 도구의 서식. 색이라는 말이 있어요. 조정이라는 그룹에 색이라는 말이 있을 거예요. 조정이라는 그룹에 색. 그걸 누르시면 여기에 맨 밑에 보면 투명한 색 설정이라는 거 보이시죠? 투명한 색 설정. 예, 그걸 누르고 나면 맨 밑에서 두 번째 거. 예, 누르시면 마우스 모양이 변해요. 누르시면 마우스 옆에 마우스에 분 모양처럼 뭐가 하나 따라다니죠. 예, 그거를 여러분이 없애고 싶은 색을 고르면 돼요. 그래서 이 마우스 옆에 있는 그 펜처럼 생긴 거를 여러분이 어떻게 해요? 없애고 싶은 색에다가 마우스를 올려놓으시고 클릭하시면 되는 거예요. 클릭. 그럼 사라지는 거죠. 색깔이. 자, 이렇게 해서 색깔을 여러분이 없앨 수 있어요. 그래서 근데 이거는 단색일 때만 가능하세요. 단색일 때만. 자, 마우스로 이제 테두리에다 놓고 드래그 하셔서 이렇게 원하시는 위치에 이렇게 가져다 놓으시면 되죠. 이 끝에다가. 자, 그럼 또 사진 또 하나 가지고 여기다 하나 더 올려놨으면 좋겠어요. 예, 그럼 그림을 누르시면 되겠죠. 자, 그림 눌러주세요. 예, 여행 맵이라는 거 이거 선택하셔서 다시 한번 또 삽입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들어올 거예요. 자, 요 이미지, 지금 여러분이 갖고 오신 이미지가 선택이 되어 있고 저 위에 그림 도구 서식에 가셔서 색을 누르셔야죠. 색. 그리고 맨 밑에서 두 번째 투명한 색 설정을 누르신 다음에 마우스 모양이 바뀌었죠. 이럴 때 그 펜 모양처럼 생긴 거를 여러분이 없애고 싶은 색깔에다 올려놓고 클릭을 하세요. 그러면 노란색이 없어졌죠. 예. 자, 근데 여기서 또 뭐가 없애고 싶으냐? 구름이 전 필요가 없어요. 구름이. 예, 구름 모양이 있잖아요. 예, 배경은 없앴는데 구름도 없앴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건 어떻게 하시냐면, 예, 이때는 여러분이 흰색을 지우는 일을 하면 되는데, 그러면 또 문제가 있어요. 왜냐면 여러분이 만약에 나 이거 흰색도 지울 거야 이러시잖아요. 그럼 얘만 지워지는 게 아니라 여기에 있는 같은 색깔, 예, 요 색깔도 없어져 버려요. 그럼 이건 어떻게 하시냐면 이 부분을 잘라내면 되죠. 이 상태에서 저 위에 뭐 하세요? 그림 도구의 서식에 가시면 바로 여기에 오른쪽에 자르기라는 게 있어요. 자르기. 예. 그래서 요거 아이콘을 눌러주시면, 글씨를 누르면 자르기라는 말을 한 번 더 누르셔야 되니까, 예. 자, 위에 아이콘을 눌러주시면 그림의 테두리가 어떻게 바뀌는지를 보세요. 아까는 동글동글한 하얀 거 동글동글한 거였잖아요. 그거 조절점은 크기를 조절하는 조절점이었다면, 여기 보이시는 이 검은색은, 요 검은색 일자처럼 생긴 거 보이죠? 요거는 뭐예요? 바로 자르기를 하기 위한 조절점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변했을 때, 예, 그거보다 올려놓고 마우스를 눌러서 이렇게 드래그 하시면 지우고 싶은, 그러니까 잘라내고 싶은 부위까지, 예, 이렇게 드래그 하시고 손 놓으시면 이제 이 부위는 잘려지는 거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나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나가야 되죠. 그러면 어떻게 하세요? 바로 ESC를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위에가 없어졌죠. 그럼 여러분이 자르기 위해서 구름을 없앴단 말이에요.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구름을 다시 살렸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이 구름을 다시 나오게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시냐면 저 위에 그림 도구 서식에 가셔서 자르기를 다시 들어가세요. 또 자르기, 요걸 다시 들어가세요. 예, 눌러주시면 그럼 다시 자르기 상태가 돼요. 이 상태에서 여기다 마우스를 올려놓으시고 위쪽으로 다시, 예, 늘려주시게 되면 구름이 다시 살아나지요. 그래서 놓고 구름 다시 자를게요. 구름. 자, 이렇게요. 그리고 ESC. 그러면 나오지요. 자, 개체를 선택하실 때, 예, 여러분이 하나를 그냥 선택할 때는 클릭이에요. 그런데 여러 개를 선택하실 때는 어떻게 하시냐면 첫 번째를 클릭하시고, 예, 그리고 뭐 하세요? 두 번째는 바로 Shift 키 누르시고, 그리고 이제 여러분이 선택하고 싶은 거를 클릭 클릭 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마우스로 여기를 딸깍 누르셨잖아요. 그러면 이제 두 번째 거는 어떻게 해요? Shift 누른 상태에서, 예, 딸깍 누르시면 이렇게 두 개를 선택하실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해도 되고요. 예, 아니면 빈 공간 누르세요. 그럼 해제가 되지요. 예, 아니면 여기서부터 이 끝에 여기서부터 마우스로 이렇게 드래그해서 보자기로 덮듯이 이렇게 덮어버리면, 예, 두 개가 선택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디로 가시냐면 저 위에 그리기 도구에 보시면 서식에 바로 여기에 그림 스타일이라는 거 보이실 거예요. 그림스타일. 예. 여기 만들어져 있는 거 보이시죠? 예. 그래서 여러분이 여기를 더보기 또는 자세히 보기를 누르시게 되면 더 많이 보실 수 있죠.
그럼 거기에 여러 가지 이제 스타일이 만들어져 있는데 마우스를 누르지 마시고 이렇게 올려만 놔보세요. 그러면 지금 선택하신 개체가 어떻게 돼요? 어떻게 바뀌는지 화면에 보여요. 근데 실제 바뀐 건 아니에요. 마우스를 밖으로 빼시면은 예, 원래대로 돌아가 있지요. 그래서 미리 보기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럼 이 중에서 저희는 뭐 하냐면 끝에서 여기 보시면 반사형 입체, 예, 끝에서 세 번째 거. 마지막 끝에서 세 번째 걸 한번 골라볼게요. 예, 세 번째 거, 요걸 골라볼게요. 누르시면 되세요. 그럼 어떻게 되세요? 그러면 두 개, 지금 선택하신 두 개의 사진이 모두 다 예, 스타일이 바뀌고 아래쪽에 반사 효과까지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예, 빈 공간 누르시면 선택을 해제하시고 보시게 되면 예, 밑에가 반사 효과하고 테두리가 바뀌어 있는 거 보이시죠? 되셨죠? 예. 그런데 나머지 그림들도 얘하고 똑같이 줬으면 좋겠어요. 그럼 여러분이 일일이 슬라이드가 5개면 5개를 일일이 눌러서 방금 하신 것처럼 예, 그림 여러분이 어떻게 눌러서 그 개체를 선택하시고 일일이 뭐예요? 지금 하신 것처럼 슬라이드의 그 그림 서식에서 그림 스타일을 또 일일이 선택을 하셔야 되는 거죠. 근데 똑같은 그 스타일을 주실 거라면 예, 그렇게 일일이 슬라이드 개수만큼 하시지 말고요. 더 쉬운 방법이 있지요. 서식복사. 이 개체를 선택하신 다음에 어디로 가시냐면 바로 홈에 가시면 홈에 오시게 되면 바로 여기 서식 복사가 있는데요. 이거를 더블 클릭을 하세요. 왜냐면 사진이 지금 4장이나 더 남았잖아요. 그래서 한 번만 하고 끝낼 게 아니라 네 군데를 다 서식 복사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서식 복사라는 말을 더블 클릭을 하시게 되면 더블 클릭. 예, 그럼 이제 마우스 옆에 붓 모양이 따라다니거든요. 붓이. 예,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3번 슬라이드에 가셔서 요 그림 보이시죠? 얘를 딸깍 누르시면 선택. 그럼 바뀌어요. 똑같은 스타일로 바뀌었죠. 근데 옆에 보시면 붓이 그대로 있지요. 왜냐면 여러분이 아까 서식 복사를 한 번만 클릭하셨다면 얘를 한 번 실행하고 끝나버려요. 그런데 더블 클릭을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아직도 붓이 그대로 살아있는 거죠. 붓 모양이. 그럼 여기다 놓고 또 뭐예요? 또 클릭하시면 되죠. 그러면 똑같은 스타일이 되는 거고, 자, 4번 슬라이드 가셔도 마찬가지예요. 예, 여기를 딸깍 누르시고 여기도 딸깍 누르시면 그러면 이제 다 똑같은 스타일로 바뀐 거 확인되시죠.